문해력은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능력 중 하나이며 다양한 이유로 인해 중요합니다. 첫째, 문해력은 지식 획득의 기본이 됩니다. 모든 지식은 글이나 문서를 통해 전달되기 때문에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없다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둘째, 문해력은 의사소통의 핵심이 됩니다. 많은 정보가 이메일, 텍스트 메시지, 소셜미디어, 보고서 등으로 전달되는 현대 사회에서 문해력은 다른 사람들과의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위한 필수 능력입니다. 셋째, 문해력은 자기 개발과 직장 생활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는 대부분 글쓰기, 보고서 작성, 프레젠테이션 준비 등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문해력이 뛰어나다면 이러한 작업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높은 수준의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넷째, 문해력은 자신의 인지 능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높으면 복잡한 정보와 문제를 더 쉽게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문해력은 개인적인 만족도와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책을 읽고 이해하는 것은 새로운 경험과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문해력이 뛰어나다면 자신의 관심사와 취미를 더욱 깊게 탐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해력은 현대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문해력이 뛰어나다면 개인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직장에서의 성과와 사회적 지위 등 다양한 측면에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